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이 내 삶이 된다라는 책입니다. 우에니시 아키라 지음, 이정은 옮김, 라이스메이커에서 나온 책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무엇인가요? 아, 회사 가기 싫다. 아우, 지겨워. 푹 쉬고 싶다. 더 자고 싶다. 이런 말인가요? 아니면 아, 기분 좋아. 오늘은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군 하면서 긍정의 에너지를 스스로 충전하고 계신가요? 불안과 걱정을 없애고 에너지를 꽉 채우고 원하는 것을 이루는 혼잣말의 힘 백 가지를 지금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고 싶을 때 나에게 어떤 말을 들려주면 좋을까요? 인생은 오늘이라는 날을 얼마나 만족스럽게 만들어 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날을 매일 소중히 여기고 열심히 살아가야 비로소 길고 긴 인생이 아름다워집니다. 살다 보면요, 미래의 내가 불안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오늘이라는 날에 열중하여 살아내는 것 외에는 이렇다 할 해결책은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과거에 대한 후회는요, 일단 곁에 제쳐두고 오늘 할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 내 안의 이야기를 듣자. 진짜 하고 싶은 걸 알게 되잖아. 일하는 게 재밌어서 일해. 의무감에 일하다니 재미없잖아. 오늘 끝까지 뛰어보자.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지 말자. 우선 한 가지를 끝내자. 그러고 나서 다음이다. 매일 한 가지를 배우자. 내일은 무엇을 배울까? 최선을 다하자. 성공의 비결은 그것밖에 없어. 마음을 비우자. 잡념에 휘둘리지 말자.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죽을 정도로 한 고생이 나를 성장시키잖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이것이 최선이야. 팔십 퍼센트로 만족하자. 욕심을 내니까 만족하지 못하잖아. 이 장. 잘하고 있는지 걱정될 때는요, 나에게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요, 물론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나친 노력도 금물입니다. 아무리 참을성이 좋은 사람이라도 한계가 있는 법이기 때문에요. 그러므로 내 체력, 능력, 한계를 잘 알고 그 범위 안에서 노력해야 합니다. 큰 일을 해낸 사람이라고 해서 남보다 몇 배나 되는 체력이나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자기 속도에 맞춰 인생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누가 뭐래도 나는 할 수 있어. 자신을 갖자. 나를 끝까지 믿자.
나는 내 역할을 하고 있어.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 뿐이야. 겁내지 말자. 과감하게 결정하고 대담하게 행동하자. 우선 움직이자. 움직이고 있을 때는 두렵지 않아. 스스로 하자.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것이야. 단숨에 해치우자. 하고 싶지 않은 일일수록 단숨에 하자. 무모하게 덤비지 말자. 두려움을 아는 사람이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이야. 때로는 갈 때가 되자. 유연하게 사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야. 반성은 하되 후회는 하지 말자. 희망을 갖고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열심히 한다. 한 번에 많이는 그만. 삼 장. 절호의 기회를 잡고 싶을 때는 나에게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기회가 왔을 때 잡는 사람과 잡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성공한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즉각 용단을 내리고 행동에 옮깁니다. 기회가 막 오고 있는데 그 순간 어쩌지 하고 주저하다가는 눈앞에서 놓치고 맙니다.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을 때 큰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늘 안테나를 세우고요. 기회가 있는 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십일. 지금을 놓치지 않는다. 의욕이 있을 때가 가장 좋은 기회다. 준비가 기회를 만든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잡을 수 있다. 갈팡질팡하고 있다면 yes, 무엇이든 받아들이자. 기회가 많아진다. 나라면 나만의 관점으로 바라보자. 생각만 하지 말고 해보자. 해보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다. 어려울수록 전진, 상황이 어려울수록 더욱 내가 나설 차례야. 큰 꿈은 하나만, 힘을 집중하기 위해 폭을 좁히자. 다른 장소에는 다른 무언가가 있어 기회가 있는 곳으로 가자. 끝이 좋으면 다 좋은 법, 마지막 오 분 동안 한눈 팔지 말자. 고마워. 감사는 행복을 여는 문, 작은 은혜에도 깊이 감사하자. 사 장. 한계에 부딪혔을 때 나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한계야, 이 이상 어떻게 노력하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요, 너무 애쓰지 말고 흐름에 몸을 맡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물이 흐르는 대로 지내다가 문득 멈춰서 보면요, 목적지에 다다르거나 삶이 호전되기 시작합니다.
삼십일. 길을 모르겠다면 나아가라. 이 길이라고 믿는 쪽으로 묵묵히 걸어간다. 운명은 만드는 것이야. 길이 없으면 스스로 만들어라. 해보는 거야. 결심이 성공의 한 수다. 나는 대단해. 나는 천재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내 잠재력은 엄청나다니까. 꿈이 클수록 긍정적인 사람이 된다. 꿈은 또 만들면 돼. 꿈은 몇 번이고 다시 쓰면 돼. 할 거면 크게 하자. 대담하게 움직이는 편이 더 잘 된다. 칭찬받은 그 이상을 한다. 칭찬에 만족하지 마라. 좋은 흐름을 타자. 때로는 흐름에 몸을 맡겨도 괜찮아. 오 장. 행복이 멀게 느껴질 때는요, 어떤 말을 나에게 들려주면 좋을까요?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많이 가졌다고 해서 적게 가진 사람보다 행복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가진 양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한지 아닌지는 그 사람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설령 가진 것이 적더라도요, 거기에 만족하고 그 안에서 요령껏 자기만의 생활 방식을 찾아간다면요, 충분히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사십. 희망은 아직 있어. 용기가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시간을 잊자. 벌써라고 말할 수 있는 날을 목표로 삼자. 행운은 뒤늦게 온다. 그러니까 서두르지 마라. 포기하지 말자. 지금에 만족한다. 소소한 것에 만족하면 행복해진다. 정도를 넘지 말자. 적당한 행복이 가장 즐겁다. 없어도 돼. 돈보다 소중한 것이 있어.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하자. 누가 보든 안 보든. 나만은 나를 믿는다. 결국 누구든 혼자야. 혼자 하라. 내게는 가족이 있다. 마음이 편안한 장소가 있다. 누군가를 위해서는 나를 위해서. 그래서 가족을, 회사를 지킨다. 양심에 귀를 기울이자. 악한 마음이 하는 말에 따르지 말자. 양심이 하는 말을 듣자. 육 장. 일이 잘 안 풀릴 때 나에게 하는 말. 더 이상은 못하겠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황이 꼬이고 일이 잘 안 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들 잘 사는데 나만 운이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늘 운이 좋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원히 불운만 닥치는 사람도 없습니다. 오늘 불행한 일이 생겼다면요, 그건 간혹 있는 일일 뿐입니다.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괴로운 경험을 하더라도 그것을 의식하지 않고 늘 진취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좋은 삶을 살아가는 비법입니다.
오십일. 우선 표정을 바꾸자. 운이 없을 때도 환한 미소로. 행복을 마중하러 가자. 행복은 만드는 거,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의욕을 드러낸다. 실적을 자랑하는 대신 마음을 드러낸다. 멈추지 않으면 닿는다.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 나아가야 한다. 최고의 인생이야. 이것이 최선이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한다. 즐거운 일도 많잖아. 이렇게 기쁜 인생이 또 있을까? 먼 곳이 아니라 가까이에 있다. 이렇게 가까이에 있었다. 행복이. 인생은 바뀌니까 재미있는 법이지. 좋을 때도 나쁠 때도 보물이다. 모두 똑같다. 나만 불리한 건 아니야. 칠 장. 실패가 두려울 때 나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누구나 실패는 두렵습니다. 하지만 두려워만 하고 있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방법을 찾고 실패에서 성공의 실마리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최악의 실패가 뜻밖의 행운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요, 다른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는 진실이 보입니다. 초조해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하고 있으면요, 하늘은 내 편을 들어주고 마침내 성공하는 날이 옵니다. 육십. 성공으로 가는 계단이다. 우울해하지 말자. 한 계단 올라갔으니까. 행운과 불운은 뒤바뀐다. 최악의 사고가 행운의 씨앗이 될지도 모른다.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한 뒤에 기다린다. 내일은 다른 날이다. 내일을 기대하며 잠든다. 침착하게, 급할 때일수록 천천히 착실하게. 잠시 눈을 감아본다. 잠시 눈을 감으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무섭게 보일 뿐이야. 사고방식을 바꾸면 기적도 일으킬 수 있다. 만나기 전에 두려워 말자. 공포는 내 마음속에 있는 거야. 웃어보자. 웃으면 긍정적이 된다. 잊어버리기는 건강의 조건. 쉴 때는 느긋하게 쉬자. 팔 장. 감정의 파도가 몰아칠 때 나에게 하는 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화가 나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면 감정에 휩쓸리기가 쉽습니다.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면요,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지 못하게 되고 또 현명한 해결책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반면에 마음이 안정되면 어떤 상황에서도 감정의 흔들림이 없이 사물을 깊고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올바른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데요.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터득하면 사회생활과 사생활 모두 충실한 인생을 보내게 됩니다.
칠십. 자주 있는 일이잖아. 화내기는 이제 그만. 열을 센다. 하나둘 세는 동안 분노는 사라진다. 걱정하지 마. 아무것도 아니야. 우선은 내가 편안하게. 눈물이 나도 먹는다. 배불리 먹으면 잊힌다. 경쟁하지 말고 배운다. 싸우지 않고 상대에게서 배운다. 라이벌은 입장이 다른 친구다. 화를 내지 말고 소중히 대한다. 한숨 쉬어간다. 동료와 사이가 멀어진들 무슨 좋은 일이 있을까? 지키지 못할 약속도 있다. 빌려줄 때는 돌아온다고 생각하지 말자. 모두가 웃는 얼굴이 보고 싶다. 돈은 그 다음이다. 칭찬으로 마무리한다. 궁지에 몰아넣는 것도 적당히 하자. 혼냈으면 칭찬하자. 구 장. 인간관계가 어려울 때 나에게 하는 말. 인간관계가 내 맘 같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좋은 뜻으로 한 행동을 상대방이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상대에게 설득하는 일도 뜻대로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도움이나 배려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또 상대를 설득하려면요, 내가 원하는 바를 말하기 전에 먼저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 상대가 바라는 바를 실현하기 위해 돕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가 마음을 열고 내가 바라는 바를 해줍니다. 팔십. 잘 보이지 않아도 돼. 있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가 좋다. 남을 안심시킨다. 바보가 되라. 능력 있는 매는 발톱을 감춘다. 지금이 그때인가? 타이밍을 생각하라. 남에게는 상냥하게. 그것이 나를 위한 일이기도 하니까. 남의 말을 잘 듣는다. 상대의 바람을 충족해주면 내 소원도 이루어진다. 반대 의견에 열쇠가 숨어있다. 귀담아 들으면 실마리를 얻을 수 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선은 금물, 함께 움직인다. 현명하게 침묵한다. 상대가 불같이 화를 내더라도 나는 결코 화내지 않는다. 정직하기만 하면 된다. 인사치레는 하지 않아도 된다. 첫인상을 믿지 않는다. 선입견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쉬운 말로 이야기하자. 어렵게 이야기한들 아무것도 전해지지 않는다.
십 장. 희망의 끈을 놓고 싶을 때는요, 나에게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힘든 시기를 겪고 있거나 자신의 처지가 보잘것없다고 느껴질 때는 희망을 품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힘든 시기의 경험이 인생의 자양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잘것없다고 느껴지는 지금이 성장의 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이 없어도요, 희망만 있으면 사람은 그날 하루를 살아낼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인생을 개척하고 인성을 높여주는 것은 크고 담대한 희망입니다. 희망을 놓지 않으면요, 길은 반드시 열립니다. 구십일. 울고 싶을 때는 운다. 눈물이 성장의 영양분이 된다. 돌아보지 마라. 뒤에는 내일이 없다. 앞을 보고 살아가자. 기억은 덮어쓰기가 가능하다. 새로운 꿈이 생기면 과거는 사라진다. 희망을 품자. 돈이 없어도 길은 열린다. 고생했잖아. 내일은 웃을 수 있어. 고생한 만큼 화를 피해갈 수 있어. 계획이 다는 아니잖아. 때로는 준비 없이 행동해도 괜찮아. 나를 믿는 거야. 내가 보고 느낀 것이 진실이야. 비굴해지지는 말자. 어떤 실패에도 당당하게. 포기하지 마. 계속하는 것은 그 자체로도 가치 있어. 결론은 변하지 않는다. 더 이상 헤매지 말자. 방황할 때는 지났다. 지금까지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줄 강력한 혼잣말 습관 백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어른 손바닥만한 크기이기 때문에요. 가볍고 가방 안에 쏙 들어갑니다. 가지고 다니시면서 틈틈이 읽으시면요. 에너지를 충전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